어, 왔냐? 일단 좀 걸으면서 얘기 좀 하자. 오늘은 내가 뷔페를 먹으면서 한 가지 느낀 점이 있어서 한번 말해보려고. 배가 너무 불러. 일단 너무 많이 먹었어. 너무 과식했나 봐. 아, 배에 가려져서 내 나이키 신발이 보이지도 않네. 어제 새로 산 신발인데 말이야. 삼십 대부터 뱃살 관리 안 하면 안 된다는데 나는 이미 틀린 것 같아. 암튼 오늘 내가 뷔페를 먹으면서 내린 결론은 아주 간단해. 인생의 선택지가 많으면 그 인생은 괴롭다 이거야. 이게 무슨 황당한 소리냐고? 그럼 이제부터 한번 들어봐봐. 야, 너네 그런 적 없었어? 네가 뷔페를 갔어. 뷔페 먹을 게 어마어마하잖아. 쿠쿠, 애슐리, 뭐 고기 뷔페, 해산물 뷔페, 디저트 뷔페. 뭐 요새는 세분화되고 전문화되어서 아주 많더만. 근데 항상 뷔페를 다녀오면 말이야, 뭔가 속이 더부룩하고 별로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 이거 혹시 나만 그런 건 아니지? 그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고도 뷔페가 너에게 제공한 그 열정과 맛의 즐거움을 배신이라도 하듯이 말이야. 너는 아마 친구에게 뷔페 음식이 다 그렇지 뭐, 배만 부르다 야, 이런 식으로 말을 하지. 심지어는 야, 나 다시는 거기 안 간다. 나 그 뷔페는 내가 절대 안 갈 거야 다시는. 이런 섬뜩한 말을 하기도 하지. 야, 뷔페가 얼마나 실망하겠어. 그렇게 널 잘 먹였는데 말이야. 나는 살면서 와, 그 뷔페집 끝내주지 않냐? 어쩜 다 그렇게 맛집 음식만 가져왔는지. 아, 오늘은 나의 위장이 기쁨의 비명을 지르겠는걸. 이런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 도대체 왜 우리는 맛있는 것이 그렇게 많고 즐비한 음식의 나라 뷔페에 가서 시작할 때는 마치 영화 아저씨의 원빈처럼 그 뷔페 음식 다 거덜이라도 낼 듯이 막 다짐하고 각오하면서 전투력이 활활 불타오르는데 왜 막바지에는 다 죽어가는 금붕어처럼 뻐끔뻐끔 거리는 거냐고. 이게 마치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른 것처럼 똑같아. 뭐 당연한 거 아니겠어? 네 욕심 때문에 그런 거지. 사실 그 뷔페 음식이 거기서 거기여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우리가 좀 더 깊게 생각해 보잖아. 더 큰 본질은 너의 그 욕심 때문에 그렇지. 그 다 씹어 먹어버리겠다는 그 욕심 말이야. 예를 들어 지금 너는 종로구 종로 삼가 뷔페집에 와 있지. 네가 족발 성애자야. 족발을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족발을 집다가 딱 옆을 봤는데 갑자기 옆에 있는 치즈 닭갈비에 눈이 획 돌아간 거야.
근데 이미 너는 너의 일 라운드 접시를 족발로 가득 채웠기에 치즈 닭갈비는 미안하지만 이 라운드 접시에서 보기로 하고 작별을 잠깐 고하지. 그리고 테이블에 돌아온 너는 그때부터 족발을 철근같이 씹어 먹으면서 곧 먹게 될 치즈 닭갈비가 다 떨어지진 않을까, 식어서 맛이 없어지진 않을까, 치즈가 굳어버리진 않을까 노심초사하며 족발을 이제 코로 먹는 건지 입으로 먹는 건지 모를 정도로 집중력을 잃어가면서 본연의 맛을 제대로 즐기지 못하는 거지. 그리고 대충 만족스럽진 않지만 족발을 다 먹고 나서 치즈 닭갈비를 이제 양껏 푸는데 그 순간 움직이지 마! 그 옆에는 또 그 방금 나온, 어? 방금 막 나온 그 미스터 초밥왕의 그 주인공 있잖아. 세키구치 쇼타가 바로 만든 듯한 참치 대뱃살 초밥이 나온 거야. 너는 기대도 하지 않았지만 그 순간 치즈 닭갈비와 함께 참치 대뱃살 초밥을 너의 테이블로 초대를 하지. 그리고선 치즈 닭갈비를 먹은 후 초밥을 먹고 또 닭갈비를 먹고 초밥을 먹고 이렇게 반복해서 먹지. 근데 이게 닭갈비 소스가 입에 남아있어서 그렇지 촉발, 어, 초밥을 먹는데도 초밥에서 닭갈비 맛이 나고 닭갈비를 먹는데 왜 생선 맛이 나는가 하면서 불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게 되지. 종류가 많고 많이 먹을수록 너의 식사는 더욱더 불만족스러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음식 선, 선택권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 만족도는 현저히 떨어질 수 있는 거지. 뭐 인생의 선택지가 많으면 그 인생은 괴롭다라는 말과도 일맥상통하는 거지. 인생은 선택과 집중이잖아. 크, 응? 선택지가 많으면 확실히 그 기회비용을 생각하느라 이것저것 재고 그러다 보면 집중력을 잃게 되고 결국에 이것도 저것도 아닌 아주 애매한 인생을 살 수가 있는 거지. 아, 그럴 바에야 한 가지 좋아하는 것을 세상에서 제일 맛있게 먹는다는 일념으로 먹으면 그것만큼 좋은 것도 없지. 야, 잘 생각해봐. 너가 퇴근길에 갑자기 소나기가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온몸이 다 젖어서 부르르 떨면서 집에 왔어. 그리고 나서 따뜻한 물로 이제 샤워를 한 방 때리고 배가 고파서 이제 밥을 먹는데 정말 갓 지은 밥에 그 냄비로 만든 밥 있잖아. 그래, 그 냄비 밥이랑 저기 어, 할머니 시골집에서 보내준 정말 맛있는 낙지 젓갈 그리고 막 바로 뜯은 김 이렇게 딱 세 개만 준비하고 이제 밥을 먹는 거지.
아, 군침 도네. 뜨끈뜨끈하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에다가 낙지 젓갈 다리 부분 하나 올리고 그 젓갈 안에 있는 초록색 청양고추도 하나 올려서 그 들기름이 살살 발려져 있는 그 김에다가 탁 싸가지고 한 볼탱이를 하면 말이야. 어우, 그냥, 아우, 그냥 이게 무슨 말이 필요해. 어차피, 어? 냉장고에 다른 반찬도 없어. 어차피 다른 반찬 생각할 겨를이 없지 뭐. 오직 낙지젓갈, 밥, 김 이거에만 집중을 하는 거야. 이렇게 맛있게 먹으면 있잖아. 나중에, 어? 나중에 파블로의 개가 된 마냥 나중에 비가 올 때마다 생각날 거 아니야. 안 그래? 낙지젓과 밥 그리고 김 이렇게 아, 좋은 추억 하나 생기고 얼마나 좋아. 암튼 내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알지? 행복해지려면 가끔씩 네 주변을 단순하게 할 필요가 있어. 너한테 너무 많은 선택권을 줘서 힘들게 하지 말고 말이야. 암튼 오늘은 좀 비가 왔으면 좋겠다. 낙지젓에 밥이나 먹으러 가야 되겠다. 암튼 식사 잘 챙기고 다음에 또 보자고. 잘 가. 안녕.